와우! 이거 뭐냐? 나리, 대공아. 리 이거 b a 야, 형을 위해서 게 해줘야 고 와! 운데 떼고 와! 나리, 떼고 와! 나리, 떼고 고 와! 자, 리 떼고 와! 고고 와! 나리, 떼고 와! 아머니어 유재석 씨입니다 현존인지 알고 재인지알 아, 어머니! 어머니, 고맙습니다! 감사합니다, 어이 맛있겠다, 이거 이거 싸먹으면 진짜 맛는데맛다요 어. 이렇게 해서 간장해서 먹는 거야. 야, 근데 뭐 맛있어서 좋긴 한데 옷을 이렇게 입고 대공까지 와서 형한테 밥을 먹자는 이유는 뭐냐? 왜냐면 오늘 그 스케줄상 이게 식사는 시간이 없었거든요 형님. 근데 워낙 형님이 배고프다고 하시니까 내가 워낙 배고프다는데 너왜 이렇게 저말안 하고 계속 먹냐? <laughs> 내가 배고프다는데 왜 이렇게 네가 먹어? 저옷좀저다 걸로 입으면 안 되냐? 왜 형님? 어? 야, 그러지 말고 태호한테 티몇개 있으니까, 그걸로 네. 좀 안에 것만 좀 가르. 갈아... 그지, 태호가... 야, 태호는... 태호는 차 이런 걸 두고 다닌된다 이렇게, 이렇게, 이런 거를... 야, 또 뭐야? 빨간 거는 뭐야? 목 바지 아니야? <laughs> 아, 형님, 진짜 이게 목도리라고? <laughs> 야, 저형도나 일단 이거부터 갈아입어. 바구더 아, 먹어? 아 이제 안에 거 이거 갈아입어, 형도나나 빨리 먹고 가야겠다. 이겨라, 내비. 요즘 패션 피플들은 여러분이 이겨줘야 되거든요. 나 지금 로만 줄 알았다, 여기. 어? 야, 나 로만 줄 알았어요, 미친 거. 뜸이야. 어? <laughs> 형, 아. 이 가을, 이 느낌, 바람, 냄새 좋지 않습니까? 아니? 아, 홍도아 <laughs> 네. 그냥 가자 나 지금 이제 저좀 자고 내일 무한도전또 해야 되잖아 <laughs> 저도 무한도전 하잖아요 네. 형님 말이 없을 뿐이지 너는 무한도전에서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질 않잖아 <laughs> 그러니까 너는 좀 적당히 아 안녕하세요+ 안녕하세요 네. 유재석 씨입니다 우리 유재석 씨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<웃음> 안녕하세요. <웃음> 죄송해요. 예. 예. 네, 오늘 재석이 형은 쉬는 날이니까요. 그래요. 네. 좀 예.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재석이 어, 형은 쉬는 날이니까, 네. 예. 네. 재석이 예. 형 쉬는 날이니까 좀 이렇게 돌려 네, 네. 예. 네, 그래요. 형도아 <laughs> <-�plex> 저... <laughs> 응. 저기 가보겠다 왜냐면 잘못하면 우리 여기저기 많은 분들이 계신 나들이, 나들이를 방해할 수 있어요 그래. 그래 저도 예상치 못한 상이하다야 uh, yeah. 네, <laughs> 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뭐야 이 쉬는 날이거든요이 <laughs> 조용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 지금. 뭐야 이게 뭐지이뭐 하는 거냐 지금 뭐야 이 뭐야 야